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의 교통망이 대대적으로 확충됩니다. 트램인 도시철도와 부울경을 연결하는 광역철도, 여기에 외곽 순환도로와 교량 신설 등 도심 내부와 외부의 교통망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전망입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가 민선 칠 기 이후 이뤄낸 교통망 개선 성과와 향후 울산의 교통망 확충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도심 내부 교통망의 큰 성과는 울산 도시철도 일, 이 호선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된 것입니다. 태화강역에서 신봉 로터리를 잇는 일 호선과 송정역에서 야음 사거리를 잇는 이 호선으로 각각 이천이십칠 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도시철도 일 호선과 이 호선 모두 정부의 타당성 검증이 동시에 통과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울산 외곽 순환도로 건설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 중이고 중구 다운동에서 경주 외동을 연결하는 국도 십사 호선 확장 사업이 기재부 예타를 통과했습니다. 또 학성교와 명촌대교 교통량을 분산시킬 제이 명촌교 건설 사업이 정부 계획에 반영됐습니다. 도심 외곽 교통망 확충 성과로는 동남권을 연결하는 광역철도 두 개 노선입니다. 케이티엑스 울산역에서 무거, 양산의 웅상과 부산 노포를 연결하는 광역철도와 케이티엑스 울산역에서 양산 북정, 김해 진영을 연결하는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가 확정됐습니다.
지역 간으로 통행하는 시 공간거리 압축은 물론 활발한 인적 물적 교류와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져 부울경 메가시티의 실현의 초석이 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울산시는 향후 영남권으로 광역교통망을 확대할 계획이며 지티엑스와 해양 운송수단인 위그선 도입도 함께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울산의 교통망 혁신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될 경우 오조 원이 넘는 생산 유발 효과와 이만여 명의 고용 창출, 시민들의 교통복지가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송철호 시장이 교통혁신 미래비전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울산공항의 존치 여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송 시장은 울산공항의 확장 불가와 지속적인 경영 적자로 인해 미래 경쟁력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며 개항 당시에는 외곽에 위치했지만 도시 팽창으로 도심 가운데 입지하면서 고도 제한 등 각종 규제로 도시 성장에 가로막혀 있다고 말했습니다. 송 시장은 이에 따라 다양한 광역 교통망이 가시화되고 시민들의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울산공항의 미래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밝혀 울산공항 존치 여부에 대한 논의가 본격 시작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울산시가 광역시 승격 이후 처음으로 시내버스 노선 체계 전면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태화강역 중심의 환승체계 구축을 목표로 장거리 노선을 단축하고 굴곡 우회 노선의 직선화, 중구와 남구 도심 지역 간 순환 노선 연계 방안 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하반기에 노선 체계 개편 방안 수립 용역이 완료되면 개편안을 발표하고 이와 동시에 시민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시내버스 노선 체계를 전면 개편할 방침입니다. 원생 마흔아홉 명에게 물을 억지로 마시게 하는 등 상습적으로 학대한 울산의 한 국공립 어린이집의 보육교사 열 명 중 네 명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정현수 판사는 물고문 등의 학대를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보육교사 A씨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하고 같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보육교사 세 명도 징역 일 년에서 이 년의 실형과 함께 법정 구속했습니다. 나머지 보육교사 네 명에게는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두 명에게는 벌금형이, 아동학대를 방조한 혐의를 받는 원장에게는 벌금 칠천만 원이 내려졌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보육교사인 이들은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시월까지 원생 마흔두 명을 대상으로 억지로 밥이나 물을 먹이거나 남녀 원생의 하의를 벗긴 상태에서 서로 마주보게 하는 성적인 학대를 하고 아동끼리 싸움을 붙이는 등 신체적, 정서적 학대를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법원은 아동학대 횟수가 매우 많고 보육교사 대부분이 범행에 가담한 전례를 찾기 어려운 범행으로 죄책이 무겁다고 말했습니다. 선고 직후 피해 아동 학부모들은 어린이집 전체 보육교사 열두 명 중 열 명이 학대에 가담한 데다 피해 아동들이 겪고 있는 고통에 비하면 검찰 구형량도 법원 판결도 가볍다며 재판 결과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실종된 칠십 대 치매 노인이 실종경보 문자를 본 시민의 제보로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전날 집을 나간 후 행방이 묘연하다는 가족의 신고를 받고 수색에 나섰지만 성과가 없자 지난 팔 일 오후 실종경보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경찰은 실종 하루가 지난 어제 오전 한 시민의 제보로 실종된 노인을 발견해 건강한 상태로 가족에게 인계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울산에서는 지난달 삼십일 일 실종된 구십 대 노인이 실종 경보 문자 발송 삼십여 분 만에 시민 제보로 발견돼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주정차 허용이 확대됩니다. 울산경찰청은 오는 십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열흘간 울산 지역 여덟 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한시적으로 주정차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주정차가 허용되는 것은 중구 구역전시장과 남구 신정시장, 울주 언양시장 등 여덟 곳이며 해당 장소에서는 두 시간 이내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남구의 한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해 동일 집단 격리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양지 요양병원 격리 조치 당시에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가 발생했던 만큼 우려가 큰데요. 방역당국은 별다른 대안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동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요양병원으로 향하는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이 병원에선 지난 오일 간호조무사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직원과 환자 등 여덟 명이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간호조무사가 다녀간 법당에서도 추가 확진자가 나오는 등 병원 밖 감염 사례까지 합치면 누적 확진자는 이미 열일곱 명을 넘어섰습니다. 방역당국은 요양병원 확진자의 다수가 돌파 감염이고 감염력이 강한 델타 변이도 확인된 만큼 이 건물 전체에 동일 집단 격리 조치를 내렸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사 층을 비웠어요. 거기를 비워서 확진자가 나오면은 확진자를 빼내서 그, 거기 갖다가 이제 따로 격리를 하는 거예요.
울산은 앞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던 양지 요양병원에 동일 집단 격리 조치를 내렸지만 집단 감염 중 가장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위험성에도 방역당국이 또 한 번 요양병원에 격리 조치를 내린 건 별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해당 요양병원에는 여든다섯 명의 고령 환자가 입원해 있는데 대부분 투석 치료 등이 필요한 중증 환자들입니다. 환자를 다른 병원으로 옮기는 과정에 많은 위험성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투석시설을 갖춘 병원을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옮기는 자체가 이거는 사망에 이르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못 옮기는 데다가 옮길 자리가 없어요. 투석을 할 수 있는 감염병 전문 병동을 가진 데가 울산대학교 병원밖에 없는데 울산대학교 병원은 지금 이미 차가 있다고.
현재 투석이 필요한 다섯 명의 확진자를 진주와 창원 등에 분산해 옮겼지만 확진자가 더 발생할 경우엔 추가 이송이 가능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틀에 한 번씩 전수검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추가 확진자 발생을 두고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
울산에서는 어제 코로나십구 확진자 서른여덟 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가 사천육백오십사 명으로 늘었습니다. 집단 감염 사례 중에서는 중구 횟집과 장노년층 유흥업소, 목욕탕, 자동차 부품 납품업체, 남구 요양병원 관련 확진자가 한 명씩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중구청 공무원 확진자도 세 명이 추가로 발생해서 누적 확진자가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한편 지난 유월 십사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접종을 한 칠십 대 남성 한 명이 지난달 십삼일 새벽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된 뒤에 숨졌으며 지난 칠일 가족이 이상반응 신고를 접수해 백신 이상반응 신고 사망자는 스물두 명으로 늘었습니다. 울산시가 추석을 앞두고 지역 내 이 미용업소를 대상으로 방역수칙 특별 점검을 벌입니다. 울산시와 구구는 특별 점검반을 구성해 지역 내 이 미용업소 사천오백여 곳을 대상으로 시설 면적당 인원 준수 여부와 출입자 명부 작성, 이용자와 종사자의 마스크 착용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위반, 위반 사항 적발 시 즉시 퇴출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실시하고 십 일간 영업정지와 과태료 처분을 내릴 방침입니다. 울산시가 정부의 K조선 재도약 전략 발표에 따라 세계 일 등 조선산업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전기 추진 스마트 선박을 개발하고 수소 추진 선박 기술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해상물류 통신기술 테스트베드 구축과 자율운항 선박 성능실증센터 구축, 파이브지 기반 스마트 통신 플랫폼 개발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조선해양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연료탱크 자동화 플랫폼 개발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올해 수소전기차 이백 대를 추가 보급합니다. 울산시는 올해 일 차 보급한 이백 대가 빠르게 소진됐다며 수요자들의 의견을 반영해 이 차 보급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소전기차 구매 시 삼천사백만 원의 보조금이 지원되며 최대 육백육십만 원의 세제 감면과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 고속도로 통행료 오십 퍼센트 감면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매자는 이 년간 의무적으로 운행을 해야 하며 의무기간 내 수출이나 폐차 시 울산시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지난달 이십 일 남구 제일 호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된 무거 현대시장에 지정서가 전달됐습니다. 남구청은 어제 무거 현대시장에서 최현철 상인회장에게 지정서를 전달했습니다. 무거 현대시장은 골목형 상점가 지정으로 온누리 상품권 가맹 등록이 가능해지고 정부 공모사업 신청으로 국비를 지원받아 노후시설 개보수 등 시설 현대화 사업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울산시의회가 교육청이 편성한 추경 예산을 대폭 삭감하면서 관련 정책 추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삭감된 예산 대부분이 학생들의 호응도가 높은 데다 시민들의 의견이 반영된 예산이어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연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쪽 벽면에 펼쳐진 야구 스트라이크 존으로 아이들이 고무공을 힘차게 던집니다. 한쪽에선 골대를 향해 여학생들이 공을 차며 축구 연습에 한창입니다. 가상현실 스포츠 시설이 학교 체육 수업에 접목된 겁니다. 특히 날씨와 상관없이 아이들이 자유롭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체육관에서 자리가 안 남을 때, 날씨가 밖에도 안 좋을 때 이쪽에 와서 이용하면 재밌어요.
평소 체육 수업 때 조금 힘들어하던 친구들, 좀 소외되던 친구들도 호기심 갖고 더 열심히 참여하는 것 같고.
울산시 교육청은 올해 육십사억 원을 투입해 현재 열 곳뿐인 가상현실 스포츠실을 초등학교 쉰 곳과 중학교 서른 곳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울산시의회에서 추경 예산으로 올린 사십오억 원가량이 삭감돼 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의 올해 이 차 추경 예산 요구액은 천칠백삼십삼억 원, 이 가운데 십 퍼센트가량인 백육십사억 원이 울산시의회에서 삭감됐습니다. 학생들과 현장의 호응도가 높은 가상현실 스포츠실 구축 예산을 비롯해 스마트패드 지원비와 노후 컴퓨터 교체비 등 미래교육 기반 마련 예산들이 줄줄이 삭감된 겁니다. 정부 방침을 최대한 수용해 올해 안에 지출 가능한 예산을 편성했고 삼천 명이 넘는 시민들의 의견이 반영된 예산이었던 만큼 울산교육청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현장 의견 수렴 삼천 명이 넘는 그 시민 의견 반영하고 또 정부의 방침도 <laughs> 수용하고 또 교육 재정 건전성 마련을 위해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편성했는데 삭감이 돼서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학생들의 일상회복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미래교육체제 구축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 하지만 울산시의회의 대규모 예산 삭감으로 관련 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리면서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돌아가게 됐습니다. JCN 뉴스 이연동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의 이 회 추경 예산 가운데 백육십사억 원이 삭감된 것과 관련해 울산시민연대가 예결위 과정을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공개하거나 기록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시민연대는 시의회 예결위는 심의 과정에서 질의와 주장은 있지만 계수 조정 과정은 공개되거나 기록되지 않고 있다며 예산안 대비 십 퍼센트 감액이라는 이례적인 상황이 교육청의 부실한 예산 편성이 문제인지 예결위의 과도한 권한 행사가 문제인지 시민이 판단할 근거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울산에서는 지난 칠월 말까지 모두 아홉 명의 공무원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고 십 퍼센트가 넘는 인원이 격리됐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서범수 국회의원은 울산에서는 공무원 정원 대비 영 점 일삼 퍼센트인 아홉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고 전체 정원 대비 십 점 사삼 퍼센트인 칠백이십오 명이 격리됐다고 밝혔습니다. 방역수칙 위반으로 징계를 받은 공무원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 의원은 주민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지방행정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는 만큼 공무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지난해 울산 지역 건설 공사액이 일 년 전보다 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 년 건설업 조사 잠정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 지역의 건설 공사액은 육조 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천억 원 팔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 지난해 지역 건설 공사액 가운데 울산에 본사를 둔 건설업체가 수행한 공사액은 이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이조 구천억 원 대비 이천억 원 감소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울산주거 울산 주소갖기 운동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고 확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울산시는 울산 주소갖기 운동을 적극 추진한 지자체에 인센티브를 지원하고 읍면동의 통리에 표창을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대학과 공공기관의 미전입자에 대해 울산 전입을 독려하기로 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